자, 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우리 사장님 지금 돈 안 받고 제가 수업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자, 추비반입니다. 우리 회원들 좋아하시는 자, 추비반이 너무 이쁘죠? 자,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첼로입니다. 첼로. 자, 피멍이 드는 첼로. 지금부터, 자, 피멍이 든다는 말은 당최 자는 뭔 말을 하는지 못 알아먹겠어, 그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지금 피처럼 번지잖아요. 피처럼 번져갑니다. 자, 그래서 피멍이 든다는 거고, 요거 하나는, 아, 그거는, 요거는 조금 이따가 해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걔는 하엽이 많아요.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하엽이 뭔 말인지. 지금 하엽이, 자, 요런 거에 하엽이에요, 사장님. 아. 여기 하엽 정리 요거 안 해주시면 요 아이들 여기서 통풍이 안 이루어져서, 자, 마냥 쳐다보고 있는 게 다육이가 아니에요. 요런 거 잘 떼어주셔야 균, 곰팡이균, 깍지 그런 게 잘 안 생기세요. 제가 그걸 잘 못해요. 왜냐, 바빠가지고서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을 좀 자주 치기는 하는데, 자, 뿌리는 이렇게 긁듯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분갈이 할 때. 자, 긁듯이 요렇게. 요 정도만 해도 뿌리가 다 털어져요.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가위 들고 다 잘라버립니다. 갖고 새 뿌리를 받죠. 자, 요런 식으로 하면, 자, 뿌리가 지금 얘는 지금 흰 뿌리가 영차영차 내리고 있으면서 여기 흰 뿌리가 진짜 예뻐요. 흰 뿌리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 자, 요렇게 예쁘지요? 자, 요렇게 놓고 보면은 얘는 때도 별로 안 꼈네. 하엽을 짊어지고 있었는데 갑옷 입듯이. 근데도 예쁘네요. 자, 요렇게 하나 해놓고요. 자, 먼지 타니까. 자, 그 다음에 얘 추비바니. 얘도 자, 밑에서부터 사장님 이렇게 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아이를 잡고, 아이는 잘 잡아야 돼요. 이 아이 요걸 못 잡으시니까 처음에 하신 분들이 분갈이가 잘 안 되세요. 자, 얘는 또 이제 자, 뿌리 색깔도 얘하고 비슷한 색감이 나오죠. 자, 초코라인의 색깔. 자, 뿌리도 얘는 약간 자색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뿌리도요. 그래서 자, 요걸 떼라는 말이에요. 요거. 요거는 집에서 그타고 요것만 맨날 이제 하엽도 안 졌는데 이거 핀셋 들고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하엽은 자, 요럴 때 떼어주는 게 지금 우리 옆에 계신 사장님 지금 공부시켜 드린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이. 나는 다 아는데 자는 왜 또 아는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그래. 지겨워 죽겠네. 그랬을 텐데. 자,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엽은 요렇게 바삭바삭. 자, 바스락바스락 할 때 낙엽 같을 때 띄는 거고요. 자, 요거처럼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자, 잡아당기는데 안 띄어져. 요런 아이들은 안 띄시는 거예요. 근데 요거까지 그냥 꼴보기 싫다. 자, 이렇게 보면은 얘가 노란색이거든. 난 꼴보기 싫거든. 그러면은 얘는요. 자, 이렇게 그냥 자르세요. 잘라갖고, 자, 여기서 그냥 억지로 떼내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요건 꽃대입니다. 자, 꽃대 제거해 주셔야 되고요. 꽃대에서 또 물 타고 내려가서 많이 다치지요. 자, 뿌리 요건 진짜 더 없어요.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자, 여기서 새 뿌리 내리려고 이 아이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적심을 해서 뿌리를 내린 거거든요. 우리 농가에서 농장 사장님들이. 자, 이렇게 깨끗이 털어주시고요. 이렇게 하나도 없이 깨끗이 다 그렇게 해서 요거 얼굴 진짜 잘생기고 이쁘지요. 자, 이렇게 해서 얘 아이는 쪼꼬라인을 그리다 나중에 맑은 색감이 나오는데 요 안에는 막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제가 짤뚱해지면서 지금 내 아이가 두툼하면서요, 전체적으로 요 색깔이 조금 쪼꼬라인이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안에는 조금 약간 요런 요런 색깔이 조금 더 밝은 색이 나왔어요. 약간 아이보리 색깔 같은. 그래서 지금 제 나중에 추비바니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 테두리 쪽이 여기가 요만큼이 내려왔어요. 더 두껍게. 그러면서 추비바니가 지금 엄청 예뻐졌습니다. 자, 얘하고 걔를 보면은요, 얘가 얘 맞아 그럴 정도로 제 아이가 지금 이쁩니다. 이 흙은 절대로 버리셔야 되고요. 이렇게 흙은 다 버리고, 자, 화분은 요렇게 관리하시면 안 되십니다. 화분은 항상 깨끗하게 잘 털어서, 자, 집에서 가져오신 건데요. 잘 털어서, 자, 물에 깨끗이 씻어서, 왜냐면 얘가 깍지로 죽을 수도 있고 균으로 죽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물에 잘 씻어서 햇빛에만 잘 말려놓으세요. 아니면 햇빛이 없으면 그냥 엎어라도 놓으세요. 이렇게 우리 설거지에서 놔두듯이. 자, 화분은 그렇게 관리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해서 갖고 오는 게 아니라요, 고객님. 자, 이제 이 아이. 자, 요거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우리 고객님들. 자, 입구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 두 아이 다, 예, 팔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가 조금 입구 사이즈가 넓어요. 얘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얘가 좀 작겠네요. 얘는 십 센티미터. 자, 두 아이가, 얘가 살짝 크네요. 그리고 살짝 집에서 이제 이렇게 작은 화분들은 집에 양파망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쓰셔도 되는데 집에 양파망으로 하셔도 됩니다. 모기망이나 작은 화분들은 그런 거 쓰셔도 돼요. 굳이 깔망 저 굵은 거 안 쓰시고요. 자, 그리고 요거 마사 조금만 넣고요. 그 다음에 자, 숯불 채워줄게요. 숯불이 나아요. 집에서 가볍게 쓰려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소토. 자, 보고 이제 어떤 게 예쁜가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얘는 뭐 아무데나 들어가도 예쁜 아이. 자, 자, 얘는 이런 느낌. 음. 제 스타일이에요. 저 이렇게 목 좁은 데다, 원래는 이런 화분에 넣어서, 예, 베란다 아까 사장님 제가 보여준 거 있죠.
화분 이거 이쁘네, 이거.
다르지야 사장님 벌써.
예.
자, 그럼요.
다르네.
자, 가져왔을 때 이렇게 다른 느낌. 사장님 여기 또 이 느낌 보실래요? 자, 화분하고 요렇게, 자, 매칭이 됐어요. 다육이가 엄청 살아보죠. 예, 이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선 갖고 오신 화분을 활용을 하시는데, 나중에는요, 화분을 사실 때는 화분은 약간, 자, 다육이는 조금 싼 걸 사도 돼요. 화분은 약간 가격이 있는 걸 사세요, 사장님. 왜? 화분을 이렇게 자꾸 갖고 다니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와서 갖고 다니니까.
그냥 물때하고도 다육이 물때하고 다르네.
당연하죠.
사각이랑 예쁘긴 하다.
어? 그러니까 사각이 이쁘네.
사각이랑 예쁘긴 하다.
아, 사각에 떠나서 사장님 돈 한 푼 더 주면 더 이뻐요.
아, 그러겠죠?
<laughs> 그쵸? 그리고 무조건 사각이라서 예쁜 게 아니라 이 사각은 제가 왜 가져왔냐면요. 자, 아까 제 걸이대에서 사각 요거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진열하기가 좋아요, 사장님. 여기가 붙지요? 예, 그러면 자, 아까 제가 걸이대 보여드렸죠, 제 거예요. 거기다가 제가 지금 어, 모기. 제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도 조금 이제 옮겨주고 그럴 때가 돼서 예쁩니다. 완전히. 자, 요런 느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완전히 초보님, 초보님 분갈이를 가르쳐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 뿌리 잘라서 심는 거나 아니면 뿌리 털어서 심는 거 그거 모르셨죠, 사장님? 그대로 심었죠?
평생, 평생 초보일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그대로 뽑아서 그대로 심었죠?
평생 초보일 것 같아.
네, 뿌리 터는 거 몰랐죠?
예.
네, 몰랐을 거예요. 아마 신세계일 거예요.
그냥 여기서 바로 안
그건 안 돼요.
안 돼요?
네. 지금 제가 수업시켜드리라고 요거 해주는 거예요. 원래는 저 분갈이 잘 안 해드려요. 집에서 분갈이 하세요. 제가 그럽니다. 왜냐? 다육이가 키우는 실력이 절대 안 늘어요. 요걸 직접 해보셔야 늘어요.
어,
미소토. 자, 그리고 이렇게 탕탕이 아이를 잡고 얼굴을 잡고 탕탕이 하시고요. 또 미소토를 또 이렇게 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돌아가면서 또 넣어주시고, 그리고 요거는 핀셋으로. 와, 정말 모기 잡았어요. <laughs> 자, 이제 영상에서 모기도 제가 어, 치작스럽게 냄새가 나나 봐요. 자꾸 모기가 덤벼요. 자, 이렇게 제가 이제 향수 냄새가 나나 봐요. 얘네들이.
님이 이쁜 말씀도 할게 모기도 사랑스러워 보나.
<laughs> 자, 요렇게.
얼마나 여기 싫은 나가시면.
자, 예쁩니다. 탕탕이. 자, 그, 이 탕탕이 왜 하는지 모르죠, 사장님? 맞춰봐요. 이거 맞추면.
흙 골고루 들어가라.
그치? 아우! 이거 심는 거는 공짜, 언니. 이거 심는 거.
우와.
네, 그거 맞췄으니까.
우와.
네, 그거 맞췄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질문 더 해주세요.
안 해요. 제가 손해볼 짓을 왜 해요? <laughs> 그게 아니라, 어, 모를 줄 알았어요. 솔직히. 진짜.
아.
맞아요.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골고루 들어가야 돼요. 제가, 우리가 그냥 우리 동생이 질문을 한 게 있어요. 집에 갔을 때, 이번에 친정 갔을 때 동생이 저 분갈이 시키면서 하는 말이 왜 나는 흙이 자꾸 없어지지? 그러더라고요. 없어질 수밖에. 꾹꾹이를 잘 안 해주고 탕탕이를 잘 안 해주면 흙이 그 사이사이에 안 들어가니까.
아,
네, 그래서 흙이, 근데 어차피 흙은요, 사장님 내려가요. 제가 심어도 탕탕이를 아무리 많이 해도 내려가요. 내려가게 돼 있어요. 여기에 상토가 뭐 얼마나 들어가 있겠어요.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자, 어느 정도 내려가야지. 우리 동생은 쑥 들어가서 없대요, 나중에. 그래서 그걸 어느 정도 해줘야 된다는 그 소리였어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마사 또 이 마사 얹는 거는, 자, 여기 지금 마감하면서 제가 이제 미소토를 심고 이걸 얹히잖아요. 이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요거, 요게 중마사고요, 사장님. 요게 미소토예요. 심는 흙. 요거는 위에다가 올리고 배수도를 하는 거예요. 어머, 나 진짜 전형적인 초보 지금 분갈이 가르치고 있어. 환장하겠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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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다 알아들으셨나 모르겠는데 요거는 올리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사장님. 지금 요 마지막 하는 거. 요건 올려도 그만 안 올려도 그만인데, 자, 물 줄 때 튀니까 튀고 깨끗하지가 못해요. 흙이 다 넘쳐요, 사장님. 근데 저희 미소토는 그렇게 넘치는 양이 많지 않다고 그러셔요. 우리 고객님들 보면은 어, 물이 그렇게 흙이 넘쳤을 때 지저분하지가 않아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맞아요. 제가 그 꾹꾹이 잘하신 분들은 또 그렇게 많이 안 넘쳐요. 그게 꾹꾹이를 얼만큼 잘하고 못하고에 따라서 또 넘치고 안 넘치고 그래요. 자, 요렇게 요런 분갈이가 돼요. 예쁘지요? 저 지금 수업, 수업해드리느라고 제가 일부러 요거를 심어드린 거고요. 이제 우리 고객님이 집에 가서 심어 보셔야 되고 그래요. 이 화분 분갈이를 안 해보신 분들은요, 다육이 영원히 못 키우세요. 그리고 다육이를 분갈이를 안 하실 거면은 다육이를 키우지 마세요. 제가 그럽니다. 해보셔야 돼요, 사장님. 해봐야 늡니다. 여기는 사장님이 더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음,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자, 제가 베란다에서 키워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신랑한테 얘기하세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조금 뭔 말인가 했더니만은 다 다육이도 고르고 다니시고 우리 남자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자, 추비바니가 어떤 색감을 보여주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색감입니다. 너무 예쁘죠? 자, 첼로는 요런 손톱이가 나면서 뒤집어지면서 요런 손톱을 내고 있고요. 너무 예쁩니다. 첼로. 얘 피멍 들면 정말 아름답고 정말 반해요, 반해. 곱습니다. 얘도 이쁘지요? 얘는 어떻게 보면 그냥 위에서 상면에서 봤을 때는 연꽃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인데 이 아이 초코라인 그리면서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자, 앞면에서는 이거 우리 고객님이 가져오신 화분이에요. 이 화분 한 사천 원 정도면 사는 그런 화분이에요. 제가 예전에 꽃가게 할 때 다 써봤던 화분인데요. 이 화분도 물마름 괜찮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물마름이 괜찮아서 제가 심어드렸어요. 오늘 아까 잠깐 제가 심어드린 화분들이 물마름이 괜찮아서 제가 선택을 해서 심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들, 자, 추비바니하고 첼로 우리 고객님 거 분갈이 해드렸습니다. 자, 일주일 후에 두 녀석 다 물 주세요. 이 아이들은 그냥, 자, 달라요, 사장님. 자, 얘는 푹 그냥 담궈서 그냥 한 방에 주세요. 첫물이고 뭐가 없어요. 그냥 일주일 후에 그 주는 첫물이 그냥 물이에요. 그리고 나서 한 달 정도 있다. 자, 그래서 화분 사이즈에 따라서 물 주는 것도 다른 거예요. 자, 어렵지요? 자, 어렵습니다. 다육이는 키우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육이를 자꾸 죽여봐야 수업료를 낸다 그러세요. 그게 수업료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아이 식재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